어떤 연예인이, 유명 연예인이, 아주 유명 연예인이 이제 빌딩을 가지고 있는데 오피스 성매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래서 유흥업소 여종업원과 어, 성매매를 하는 것을 알선을 했단 말이에요. 제공한 그 장소, 오피스텔을 몰수될 수도 있어요. 어떤 연예인이, 유명 연예인이, 아주 유명 연예인이 이제 빌딩을 가지고 있는데 빌딩 지하에서 유흥업소를 하겠다는 임차인으로 계약을 맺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유흥업소를 운영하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차라고 하죠. 그래서 유흥업소 여종업원과 어, 성매매를 하는 것을 알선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한참 문제가 되는 것이 빌딩 소유주인 이 유명 연예인에도 책임이 있느냐, 이제 그 부분이 굉장히 언론의 논란이 많이 됐어요. 그런데 성매매를 하는 것을 알면서도 장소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성매매 장소 제공으로 사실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오피스 성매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. 오피스텔을 임차를 해서 그 성매매 장소를 계속 제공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성매매 장소를 제공한, 그러니까 오피스텔 주인은 만약에 그 사실을 알면서도 어, 임차 계약을 체결했다고 한다면 건물 주인에게도 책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최근에 하급심 판결에서는 계속적으로 성매매 장소로 제공된다는 걸 알면서도 어, 아이고, 성매매 장소 제공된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적으로 어, 성매매업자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포주라고 하죠. 포주에게 이걸 계속적으로 임대했다고 한다면 어, 이건 범죄 행위에 해당이 되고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경우에 따라서는, 이제 모든 경우는 아니지만 성매매로 제공한 그 장소, 오피스텔을 몰수될 수도 있어요. 몰수가 안 되면 또 그로 인해서 번 돈에 대해서는 추징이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어떤 임차인이 성매매 장소를 제공한다는 걸 알면서도 이를 임대해 주는 것은 범죄 행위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.
성매매한다는 걸 모르고 렌트를 하게 되면 그건 범죄 행위는 되지 않아요. 근데 어, 계속적으로 어, 거기에 누가 드나드는 거 알고 있었고 어, 성매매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 분명하고 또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됐고 그러면서도 계속 어, 계약을 갱신하고 그런다고 하면 어, 성매매가 이루어지는 걸 충분히 알 수 있다는 정황에 의해서 입증이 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처벌받을 수밖에 없고 또 추징금도 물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, 그 자기가 소유한 건물의 몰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최악의 경우도 생긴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.